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그 상계라는 친구랑 같이 할 거예요, 방송을.
음.
그 상계가 누구냐, 이제 저랑 언수랑 같이 타투를 했던 그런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방송을 시작했어.
음. 음. 음.
그러기 때문에 이따가 게스트 불러서 썰 같은 것도 좀 풀고.
음.
밥도 안 먹었잖아.
음. 왜 밥 좀 시키노?
영순이 밥 먹었나?
사실 오늘 밥 공짜로 먹으러 왔거든. 나 햄버거 먹고 싶은데?
햄버거 먹자, 햄버거.
햄버거 지기지.
햄버거 시켜줄까? 아유, 아닙니다, 누님.
예, 세계 주이소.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laughs>
사실 이게 왜냐면 방송 중에 이거 시키고 하면 루즈하거든.
예.
그러니까 제가 매니저가 있으면 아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수랑 내랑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안지가 얼마나 됐지, 언수야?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알았나?
2학년 때 알았지.
어떻게 우리가 알게 됐어?
네가 내 어깨빵 쳤다 이거.
진짜로?
아니 모르고, 네가 모르고 쳤지.
어때? 내가 언수를 모르고 어깨빵을 쳤다.
응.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어?
난 넘어졌지.
거짓말하지 마라.
내가 진짜 넘어졌다.
이거 진짜 실화가.
내가 그때 말랐었다 얘가.
맞다.
넘어졌지.
그래서?
니가 갔다.
사과도 안 하고. 그게 너와 나의 위치였지 뭐.
근데
아.
솔직히 말할게. 니 빨리 가야 된다 했다 어디.
어?
누가 부른 느낌이던데. <laughs> 빨리 뛰어가더라고. 아, 뒤로 돌아는 보는데.
학교에서 내가 뛸 일이 뭐 있겠냐. 이제 뭐 누군가 나를 불렀지. 아유, 미안하다 형수야.
그래서 이해했다.
옛날 미안하다. 옛날에 타투를 처음 배울 때 그림을 좀 못 그리면 막 손찌검하고 막 존나 좀 무서운 선생이었어.
<laughs> 응?
스승이었어 저한테는.
그거는 빨리 애들이 잘해져갖고 스승과 제자의 느낌이 아닌 빨리 동업을 같이 하고 싶어서 빡세게 가르쳤지.
그림 한 6시간 그리면 다시 그려, 다시 그려. 와, 우리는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옛날에 이제 타투할 때 방송 안 할 때 시간이 좀 한가하잖아. 밤에 맨날 맨날 PC방 갔어요. 이제 오버워치 존나 하고 디아블로 존나 하고 롤 존나 하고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
오버워치 존나 하고. 아 맞아.
술도 안 먹어. 주말이면 나이스 주말이다. 오버워치 그 PC방 가서 밤새고. 항상 그게 일상이었어. 야, 우리 이거 존나 레전드 써있다.
그 왜 뭔데?
26에 오버워치 존나 빠졌어요. 근데 오버워치 우리 같은 팀이 존나 못하는 거야. 그래서 욕을 존나 했지 우리가. 근데 이 새끼가 그 대구 산대. 시비 털었지 우리가. 우리는 한 몇 명 있었거든? 4명인가? 그 시비 걸어서 대구 산대. 뭐 너희 어디냐? 내 간다. 처음엔 그래서 말했죠. 우리 어디 PC방이다 온나 씨발놈아 했는데 깠어.
온나 진짜 우리 PC방 주소를 깠어.
근데 금마가 갑자기 지금 간다 기다려라 하고 나가는 거야.
오라고.
근데 그때부터 우리가 존나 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게임하다가 일부러 보고
게임하다가 뒤에 누가 들어오면 문 열리잖아. 그럼 아닌 척 존나 하다가 또 뒤에 또 니 그것도 PC방 인기 많았거든.
게임하다 문 열면
사람들 존나 많았단 말이야. 사람 누구 들어오면은
기억나지?
근데 그 형님 그래 그 사람이 이겼거든. 우리 한해 두해 위에 대장 이름 그거 들었다.
그러니까 좀 약간 그 게임에서 만난 사람이 뭐 자기가 뭐 대구에서 뭐 약간 건달인 것처럼 말하길래 좀 무섭더라고요 사실.
친구라 카대.
근데 우리가 하다가 근데 안 오더라 결국에. 맞지?
안 왔다.
안 와서 그냥 아유 다행이다 하면서 게임했죠.
땡기 존나 잡았지. 병신 못 오네 하면서.
아, 이 친구가 누구냐면 이제 타투이스트 상계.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상계 씨도 이제 얼마 전에 데뷔를 하셨어요. 아프리카 TV를 해보니까 어때요?
아, 예, 맞아요. 예.
지금 뭐 몇 달 얼마나 하셨죠?
아, 지금은 이제 한 달쯤, 예, 한 달 좀 넘었죠. 일단 고정 시청자가 두 명이 있어요.
네네, 몇 명?
두 명이 있는데 그 고정 시청자가 누구냐? 제 휴대폰이랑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예, 컴퓨터로 튼 거. 고정 시청자가 두 명. 그리고 끝인데요.
언수는 단 일주일 정도 해서 뭐 얼마를 벌었다 말하더라고. 상계 씨 지금 방송한 지 얼마나 됐고,
지금 한 40일 가까이 됐는데
예, 총 그러면 별풍선 받은 횟수 개수를 압니까?
개수는 24,000개. 예.
와.
근데 다 초반에 지인들이 다 그렇게 사주고. 예. 최근 일주일 내역이 120개인가?
아이,
아, 왜요?
그 120개 제가 쏜
그 다 뜹니다.
그거 맞습니다.
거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웃긴 컨셉으로 갈 수 있는데
못 가 얘는. 가오를 잡잖아.
좀 버려야 돼요, 자기 자신을.
아니 이미지를 좀 챙기고 이런 친구들은 사실 좀 그쪽으로는 못 가죠. 그냥 근데 남캠 해.
야한테 그 별풍 쏘고 찌리찌리 시키면은 아유 멋있게 한다니까.
멋있게 한다, 멋있게.
이렇게 할걸.
<laughs> 멋있게 한다, 멋있게.
그때 <laughs> 내가 샵에서 이 새끼랑 담배 피다가 인스타 라이브 방송 켰거든. 이 새끼한테 좀 도움 되라고 인스타 라이브 방송 딱 켰는데 갑자기 딱 지 얼굴 딱 비쳤는데 아 하지마라 하지마라 이지랄하네. 뱀파이어가 태양 맞은 것 마냥 이지랄 존나 하대.
왜?
내가 야 뭐하는데 그러니까 아유 화장 안 했다 하지마라 하지마라, 아유 화장 안 했다 하지마라 하지마라 이지랄하대. 존나 웃기네. 어이 존나 없대. 400명 보고 있었거든? 야 재상이 네가 이때 웃겨야 된다. 이때 네가 그래도 좀 기억에 각인시켜야 된다. 그래야 시청자들이 좀 본다 하면서 했거든. 계속 이지랄하면서 방에 들어가대 계속.
야, 화장을 안 했네.
하지마라 하면서.